금이 가고 가라앉고 당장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건물들. 동계올림픽을 앞둔 강릉 도심에 이런 위험하고 보기 흉한 건물들이 있는데 강릉시가 처리 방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시 도심 한가운데 폐허로 변한 공동주택 두 동이 방치돼 있습니다. 건물 중심부가 내려앉으면서 벽마다 심한 균열이 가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지어진 대목 금강연립으로 붕괴 위험이 매우 높아지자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재난위험시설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주민들이 모두 이주한 지난 이천구 년부터는 출입 자체를 아예 통제하고 있습니다. 사유재산이라 방치해놓고 있었는데 올해 관련법이 개정되면서 강릉시가 이곳을 철거하기로 했습니다. 국토교통부 엘에이치와 협의해 서민형 임대주택인 행복주택으로 재건축하는 방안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재난기금이라든가 아니면 뭐 행복주택이라든가 아니면 저희들 건축법에서 강제 철거할 수 있는 규정도 도입이 되고 해서 어 이제 올해 말까지 어떤 다각적인 이런 방법들을 연구를 해서 올해 말까지 철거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강릉 경포의 진안상가도 붕괴 위험 때문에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역시 이 등급을 받았습니다. 건물 벽에 손가락이 들어갈 만큼 틈이 벌어졌고 천장이며 기둥 일부는 금세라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짝짝짝 갈라지는 소리가 났을 때는 혹시 또 불안한 생각도 들고.
하지만 이곳에는 오십 가구가 넘는 사람들이 생계를 이어가고 있어 강제 철거가 쉽지 않은 상황. 부지 면적이 오천 제곱미터로 넓지 않은 편이어서 별다른 사업성이 없다는 이유로 재건축도 지지부진해 관광 중심지인 경포의 미관을 해치고 있습니다. MBC NEWS 홍한표입니다.